야, 이거 40장 번개 안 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와, 40장 번개 안 칠 각인데 이거 이러면? 이거 접으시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접으실 것 같은데 이러면? 미안.
몰리몰리.
또 오늘 첫 번째 준비한 건요. 바로 대뽑. 크리스마스 겸 대뽑. 만든 지가 이게 계정이 지금 이제 며칠 됐지? 15일 됐어. 따끈따끈한 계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뉴비 뉴비 진짜 레알 늉늉 15일짜리 늉늉. 이제 거던 5층 막 이런 거야. 다른 거 손도 못 대는 그 계정인데 이 계정의 목표가 요걸로 해서 오늘 깨서 4성 쓸만한 거 하나만 쓰자 이거거든요. 목표가. 예를 들면 무희? 무희 뜨면 좋고 무희 해적 조커. 아, 조커 떴으면 좋겠다. 솔직히 거던 좀 용이하게 돌 수 있게끔. 여튼 요거 계정에 있는 거 소환서 다 까도 되죠? 계시나요 주인님? <laughs> 막 다 까라는 소리를 접수했습니다.
안 돼!
오, 신비 40장 있네. 야, 40장이면 사성 하나 못 먹겠나 설마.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리몰리.
자, 비단 마지막에 까고 신비부터 쓱쓱쓱 두근두근 오늘의 첫 재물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재물 시작! 나 10장 넘게 깐 것 같은데? 왜 반응이 없죠? 제발. 나한테 왜 그래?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넘겨 넘겨. 야, 이거 40장 번개 안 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와, 40장 번개 안 칠 각인데 이거 이러면? 크리스마스예요. 오, 번개 쳤어! 쳤다! 번개가 쳤고 무엇인... 아헤이. 조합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에이. 만족스럽지 못해. 물사제 괜찮긴 괜찮아. 괜찮은데 사성이 아니야. 4장. 어, 번개 쳤다! 쳤다!
오!
제발, 조커! 조커.
Nope.
<laughs> 아하하하하하. 아니야, 풍회전, 아니, 풍회전이래. 불회전? 불회전? 아니, 나쁘진 않아. 에이전트 자체는 다 좋아요. 에이전트는 다 좋아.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 번개 또 치지. 그렇지. 제발. 아니 이거 말고.
No! God, please, no! No!
아니.
No!
망했어. 급심으로. 아니 번개는 쳤어. 분명히 속성별로 하나씩 쳤어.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니 진짜 메파 뜰 거면 물레파 말고 차라리 블레파 뜨지. 블레파는 그래도 쓸만한데. 모르겠어. 하나만 또 주세요 제발. 얘 어디다 써? <laughs>
아, 안 돼!
아, 장난해? 자, 다 깠어요. 다 깠는데 결과물을 보자. 일단 이거는 재료고, <laughs> 재료고요. 세 개가 떴는데 세 개 다 염색 색깔이 바뀌었어. 얘는 물사무가 바뀌어, 얘가 물이어야 되고, 얘는 불이어야 되고, 얘는 풍이어야 돼. 세 개가 섞였어 지금. 암프랑켄 평을 보자.
Nope.
네. 네. <laughs> 기어 들어간다. 사실 우리 길드분이거든요. 우리 길드분이기도 하고 제 편집자님의 계정인데요. 편집자님이 이거 떠나면 어떡해? 몰리몰리. 아니야, 5성 안 나와. 오늘 5성 나올 수가 없어. 5성 나올 수가 없어. 바라지도 않아. 저 파업하면 저 큰일 나요. 안 돼요. 번개 치면 안 돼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